안녕하세요. 2019년에 돌아온 유쾌한 유과장입니다. 오늘은 최근 증시 급등의 원인인 미국 중앙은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. 여러분 혹시 중앙은행의 그 파월의장 아세요? 파월의장. 이분이 얘기할 때마다 증시가 오르라 내리라 엄청나게 움직이고 있거든요. 오늘은 그래서 이분이 그런 얘기를 한 이유, 그 배경, 그리고 그에 수반해서 2019년 미국의 금리 인상 전망에 대해 한번 알아볼게요. 파월 의장의 발언 내용 한번 보시죠. 최근에 뭐 얘기했다는 내용 있잖아요. 발언 내용 보세요. 정확하네요. 정확하네. 그 10월 4일 날에 왜 증시 급락할 때 있지 않습니까? 그때 파월 의장이 정확히 말했어요. Long way. 그리고 11월 달에는 다시 딴 말 했네요. Just below. 2019년 1월 달부터 반등했잖아요. 1월 4일 날에 파월 의장이 얘기했던 발언이 will be patient. 즉 최근 증시 급등락의 원인이 됐던 게 지금 이 파월 의장의 발언이에요. 현재 기준금리랑 목표로 하고 있는 금리가 멀다. Long way. 그래서 향후 금리를 더 올릴 여지가 있다라는 뜻이고요. Just below. 바로 밑에 있다. 즉 차이가 별로 없으니까 향후 올릴 여지가 별로 없다라고 해석돼 버리니까 시장이 굉장히 말 한마디마다 급등, 급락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. 근데 여러분 좀 신기하지 않아요? 분명히 같은 사람이 같은 발언을 하고 있는 건데 내용이 너무 틀리잖아요. 내용이 180 틀린 거예요. 왜 그럴까요? 맨 마지막 단에 힌트가 있습니다. 그렇죠. 인플레이션. 물가죠, 물가. 이거 한번 보세요. 이게 지금 한국 중앙은행의 설립 목적인데 뭐 미국 중앙은행과 똑같진 않겠지만 각국 중앙은행들은 대부분 설립 목적이 비슷하거든요. 즉 각국 중앙은행들은 흔히 생각하는 경기 부양보다는 물가 안정에 더 우선시하겠다고 목적을 정하고 있는데요. 파월 의장 말은 그겁니다. 현재 물가가 많이 올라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금리를 급하게 올릴 필요가 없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건데요. 물가 안 올랐었나? <laughs> 물가, 여러분 생각하시는 물가 많이 올랐죠. 뭐 짜장면값, 쌀값 뭐 이런 거는 흔히 말하는 장바구니 물가라고 하는데 그런 건 많이 올랐을 거예요. 그런데 중앙은행들이 참고하는 물가는 그런 게 아니에요. 중앙은행 참고하는 물가는 뭐냐? 여러분 혹시 최근에 뭔가 좀 빠진 거 있지 않아요? 기름값, 기름값이잖아요. 기름값. 많이 빠졌네요. 왜 빠졌겠어요? 국제 유가가 빠졌으니까 빠진 건데 이게 실제 중앙은행이 보는 물가 지표에는 유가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. 많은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최근에 유가가 하락하면 물가가 많이 못 올라간다는 거예요.
그럼 파월 의장이 최근에 이렇게 시장에 유화적인, 즉 금리를 안 올리겠다는 제스처를 취한 배경은 물가라는 걸 알았고, 그 물가의 배경에는 유가, 기름값이 있다는 것도 알았는데, 그럼 향후 2019년도에 미국 중앙은행이 생각하는 적정금리, 즉 얼마나 금리를 올릴 것이냐는 저희 대신증권 예측에는 2019년 3월 달에 한 번만 금리 인상 한 번만 하고 2019년은 이제 현재 금리 인상에서 멈출 것 같아요. 예, 오늘 내용 이상이고요. 다음 주에 좀 더 좋은 내용을 뵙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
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